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가치라는 말은 우선순위를 가집니다. 가치 기준에 따라서 귀한 것과 속된 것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는 사회는 모든 것이 가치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가 가질 수 있는 것은 가치가 떨어지고 모두가 아닌 소수만이 가질 수 있는 것의 가치는 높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변을 돌아보면서 먼지와 쓰레기 속에 묻혀있는 은전의 가치를 볼 수 없습니다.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도보다 누군가의 기도가 하나님에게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나의 구원보다 누군가의 구원이 더 우선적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인간적인 가치관과 하나님의 가치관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 우리 각 개인은 모두가 최고의 가치이고 모두가 세상의 중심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먼지 속에 숨겨진 은전의 가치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모든 잃어버린 동전도 매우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온 우주의 관심을 받는 중심이고 모두가 최고의 가치이며 모두가 하나님에게 최우선적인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우리와 다른 하나님의 가치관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가 다른 환경과 다른 처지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모두의 기도는 하나님에게 가장 소중한 기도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중심이라는 믿음으로 하루를 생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주님의 나라의 중심으로 우선적인 인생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하루가 이러한 가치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도록 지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